내가 생각하는 진짜 존경해야 할 대상이 누군가? 석가모니 부처님. 그러면 그 석가모니 부처님이, 예? 과연 어떤 분인가? 싯다르타 태자에서 출가해서 고행을 하고 보리수나무 아래에서 깨달음을 얻은 석가모니 부처님. 근데 공부를 해보니까, 예? 그 석가모니 부처님이 사실은 본인이 하고 싶었던 말을 안 했거든요. 방편으로 했던 이야기를 내가 그 이야기를 따라야 돼요? 다 아는데? 석가모니 부처님인 거는 맞는데 석가모니 부처님이 깨달음을 얻어서 보리수 아래에서 했던 말을 지금 내가 따를 필요가 있습니까? 모든 걸 다 배웠는데?
아니, 네.
없지요? 그러니까 내가 생각하는 본존이라고 하는 거는 부처님은 부처님인데, 예? 부처님은 부처님인데 어떤 부처님이냐 하면은 보리수 나무 아래에서 돌아가실 때까지 부처님이 아니라, 예? 부처님이 설법한 뭐 대일여래가 되었던 아미타 부처가 되었던 또는 미래에 오는 미륵불이 되었던 그런 부처님이 아니라 법화경을 설하고 있는 부처님이 진짜 하고 싶은 말을 부처가 될 수 있는 가르침을 하는 법화경을 가르치는 부처님이 무슨 부처님? 진짜 부처님이다.
구원.
네? 이해됩니까?
나무.
법화경에 있는 부처님이야말로 우리를 지켜줄 수 있는 부처님이. 이해됩니까?
만,
그래서 그 부처님을 한번 나타내 보자 한 게 뭐라고요?
만,
만다라예요. 예? 그냥 나무 석가모니 불하고 적거나 석가모니 불상을 만들면 여러분들은 이 석가모니 부처, 우리 석가탄신일날 부처님 오신다 막 행사하지요.
네, 네,
그죠? 시중에 가면 부처님 팔지요.
네,
예? 경주불국사나 뭐 조계사 앞에 가면 부처님 팔잖아요.
네,
그럼 그 부처님 올라와서 아이고 부처님 하지요.
네, 네.
그죠? 그러면 그 부처님이 어떤 부처님이냐 하는 거 생각 안 하지요.
그냥 부처님이지.
네.
예? 근데 그냥 부처님이면 되는데 그 부처님 말씀을 따라야 되잖아.
네.
예? 그래서 내가 부처님 말씀대로 열심히 수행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궁극적인 목적은 부처님의 세상에 들어가는 거잖아. 그죠? 그럼 어떤 부처님을 해야 돼요? 신은 똑같은 신이야? 예? 예수가 됐든 알라가 됐든 저 뭐야 이상한 오물 진리 교수님 이상한, 예? 아사하라가 됐든 전부 다 믿으면 돼요? 믿으면 똑같으니까?
아니요.
예? 그러니까 신앙이라 믿음이라고 하는 건 똑같으니까 아무나 믿으면 돼요?
아니요.
예? 히틀러 같은 거 믿으면은 전부 다 저 뭐야 잡혀가고 죽는 거야. 그죠? 그 믿음의 대상이 중요하지요. 그게 대성인님의 관심본존초예요. 과연 내가 진짜 믿어야 될 존재가 누구냐. 그래 관심의 본존이 누굽니까? 정확하게 말해보세요. 누굽니까?
1.
구원실성의 석가모니 불. 그죠?
네.
그냥 석가모니 부처님이 아니라 구원실성의 석가모니 불, 이거 이상한데? 예? 이거를 더 길게 말하면 법화경 여래 수량품에 나오는, 예? 아차 자아덕불레하고 나오는, 예? 법화경 여래 수량품에 나오는 지영의 보살을 아주 먼 옛날부터 성불시켰던, 교화시켰던 부처님.